시작했습니다.
개골인데? 오, 야, 씨.
자, 마무리할게요.
야, 해, 야, 얘, 나, 얘 해봐, 얘.
봐봐.
누구?
봐봐.
하나.
여자 너 걔 골라 그랬잖아.
핸드폰 보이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 내가?
아, 뺏어버리려고 그래.
내가 다 가져가서 팔아버릴 거야.
하고 있던 판은 끝내야 하지 않을까요?
아, 안 돼요. 아, 오늘 학교쌤도 내 거 팔려래.
봐봐. 그래서 정리하면 대칭 구조는 이 전자쌍이 치우침이 없기 때문에 극성을 띠지 않는다. 그지? 하지만 비대칭 구조는 전자쌍의 치우침이 발생되기 때문에 약한 전기를 띈다. 즉 극성을 띈다는 거야. 그럼 결정적으로 극성을 띠지 않는 것을 무극성이라고 말하고, 이렇게 극성을 띠는 것들을 극성이라고 말해. 극성을 띠지 않는 것들이 다 무슨 구조? 대칭 구조인 녀석들이 무극성을 띠게 되고요. 비대칭 구조를 가진 녀석들이 극성을 띠게 되겠죠. 어떤 것들이 더 분리하기 힘들다고요? 극성과 무극성 중에.
극성.
얘가 더 분리하기 힘들겠죠.
네.
그렇다면 분리하기 힘들다라는 것은 끓이기도 힘들다는 거지.
힘들어요.
끓는 점이 높다라는 뜻입니다.
높아요.
둘 중에 누가 끓는 점이 높냐? 극성이 일반적으로 끓는 점이 높아.
네.
그래서 우리 물이 끓는 점이 몇 도야?
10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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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 같은 경우가 마이너스 170도쯤 돼요.
180.
끓는 점이 엄청난 차이죠? 이 구조의 차이 때문에 엄청난 끓는 점의 차이를 보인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물은 끓이기가 굉장히 힘든 이유가 이런 전기적인 성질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NH3 같은 경우는 잠깐만 그려보면 N 하나에다가 H가 세 마리죠. 세 마리 가지고 딱 대칭을 이루기가 어렵죠. 그래서 H가 세 개가 이렇게 삼각뿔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N이 또 마찬가지로 전자쌍을 끌어들이면 N 쪽이 아주 약한 마이너스를 띠게 되겠죠.
삼각뿔형.
저희도 마찬가지로 극성을 띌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암모니아 극성을 띠게 됩니다. 자, 정리하면 끓는 점을 결정하는 요소는 대칭 구조와 비대칭 구조 중에 누가 더 끓는 점이 높다? 비대칭 구조가 끓는 점이 높다라는 걸 정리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왜 비대칭 구조가 끓는 점이 더 높은지를 우리 공유 전자쌍들을 누가 더 많이 끌어가는지를 가지고 우리 구조를 가지고 살펴본 겁니다. 아시겠죠?
예.
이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분자량에 대한 얘기예요. 분자량. 분자량 간단한데요. 분자량은
정한 거 아니야?
분자량에 대한 정의를 좀 하려면 분자량.
어. 어.
일단 분자량이 뭐냐부터 접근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H2O란 녀석은 분자야 원자야?
아니, 없다고.
물 원자야? 물 분자야?
분자. 분자.
물 분자잖아.
분자요.
분자야. 얘가 분자입니다. 분자가 가지게 되는 질량, 그 분자의 질량을 분자량이라고 해요. 그럼 분자의 질량을 결정하는 건 결국 하나하나의 원자들의 양이 분자의 양을 결정하겠죠? 원자량에 합쳐지면, 원자량들이 합쳐지면 분자량이 되는 겁니다. 얘를 원자 하나하나 한다면 H라는 원자가 두 마리가 있고요. 산소라는 원자가 한 마리가 있죠? 전체 원자. 그러면 원자량이 얼마냐? 자, 원자량은 기준이 뭐냐면 탄소예요. 탄소가 원자 번호 몇 번입니까?
8번.
<laughs> 뭘?
6번, 6번, 6번.
6번, 6번. 원자 번호 6번이라는 건 플러스 양성자가 6개 있죠? 그지? 한 6개인 양성자들이 서로서로 밀어내기 때문에 원자 핵을 이루려면 6개의 양성자들만 있으면 안 되죠?
네.
뭐가 있어야 돼?
6개 전자.
전자.
뭐래?
중성자.
중성자가 6개가 사이사이 껴있어야지만, 없네요. 껴있어야지만 이 플러스끼리 밀어내는 걸 방지해줄 수 있다고요. 그래서 원자 핵을 이룰 수가 있어. 그렇다면 요 탄소의 원자 핵을 이루고 있는 게 플러스 6개랑 중성자 6개죠.
네.
그지? 주변을 돌고 있는 전자는 몇 개여야 돼?
여섯.
6개.
6개여야 되죠. 그지? 플러스 6개, 마이너스 6개니까 결국 중성 상태 원자가 되는 거야. 그렇다면 탄소의 질량은 얼마냐라고 했을 때 전자는 거의 질량이 없죠.
업. 자.
무시됩니다. 그렇다면 이 원자 핵을 이루고 있는 거의 질량이 몇 개냐 했을 때 양성자의 질량과 중성자의 질량이 거의 같죠.
네.
우리 옛날에 배웠을 때는 중성자가 약간 더 크다 그랬어.
네.
하지만 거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둘은 각각 하나씩의 질량을 가지고 있고 전체 12개의 이런 덩어리들이 질량을 이루고 있다 그래서 얘를 기준 잡아서 얘를 원자량 10이다, 질량이 12다라고 기준을 정합니다. 그래서 이 탄소가 12라면 수소는 얘보다 얼마나 더 가볍냐? 라고 했을 때 12분의 1만큼 가벼워요. 그래서 산소의 원자량이 1이 되는 거예요. 1. 그래서 기준이 탄소고요. 탄소로부터 얼마나 더 무겁냐, 얼마나 더 가볍냐를 가지고 원자량을 정한 거야. 그래서 얘는 12개가 10이니까 우리 쉽게 하나당 플러스 하나당 1, 중성자 하나당 1 이렇게 정하면 딱 맞아 들어갑니다. 이해되죠? 자, 그래서 얘는 원자량 1이야. 얘도 원자량 1이겠죠? 그러면 H2O라는 요 분자는 물 분자 하나는 수소 2개니까 일단 여기서 여기서 질량 2 나오죠.
예.
그지? 산소는 원자번호 8번이야. 8번이면 전체 이런 구조를 따진다면 플러스 8개 있고 중성자도 8개 있어야 되죠?
예.
전체 몇 개?
18.
16개의 원자 핵이 있어야 합니다.
아, 16.
그죠? 원자 핵으로서 플러스와 중성자가 16개가 있어야 돼요. 그러므로 얘의 질량은 16이야. 결국 물 분자는 수소 원자 2개의 원자량 2와 산소 원자 1개의 원자량 16을 더한 값이 물 분자의 분자량이 되겠죠.
G8.
그래서 물 분자의 분자량 얼마다?
네.
18이 됩니다. 이해돼요? 원자량을 더한 게 분자량의 뜻이야. 분자량. 그럼 봐봐. 분자량이 크다라는 것은 질량이 크다는 말과 똑같죠?
네.
질량이 크면 클수록 뭐가 커요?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세죠.
인력.
인력.
인력이 세죠. 그지? 그러므로 분자량이 크면 클수록 인력이 세다라는 것은 서로 붙어 있으려고 하죠. 뛰기가 힘들죠.
어려워요.
그러면 끓는 점은 분자량이 큰 게 더 크겠죠. 이해돼요? 이거 이해할 수 있어요?
네.
끓는 점이 크다는 건 뛰기가 힘들다는 거잖아.
네.
끓는 점이 크려면 분자량이 커야죠.
제털
분자량이 크니까 서로 막 뭉쳐있어. 저리 떨어지기 싫어요. 와, 끓여! 이 자식들은 안 떨어지네. 더 끓여! 끓는 점을 높여줘야 뛸 수 있다는 거잖아. 끓는 점이 높다는 겁니다.
높아요.
다시 말해서 분자량이 큰 놈과 작은 놈이 있다면 누가 더 끓는 점이 높다? 분자량이 높은 게 끓는 점이 더 높다는 겁니다.
분자량.
이해되죠? 분자량에 대한 것만 이해하면 질량 관계로 만유인력으로 설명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아하, 분자량이 큰 게 끓는 점이 높고 비대칭 구조가 끓는 점이 높구나 라는 겁니다. 그래서 분자량이 크고 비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는 녀석들이 뭐가 있냐라고 했을 때, 자, 잘 끓이기 힘든 것들이지? 비대칭이면서 분자량 큰 거. 예를 들어서 물 같은 거, 수증기 같은 것들이 비대칭이면서도 분자량이 크죠? 끓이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행성들마다 탈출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거야. 이해되죠? 수성은 다 탈출했어요. 근데 금성부터는 물이 대기권에 있습니다. 있어요. 탈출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거야.
물이요?
수증기 형태로.
전 거기 가서 살 수 있어요. 아니, 물이 세잖아, 물이.
표면 온도 500도라 했잖아.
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행성들에
따뜻하겠다.
따뜻하겠다.
남아있는 어떤 대기
온탕.
어, 화끈한
성분들이 왜 그것들이 남아있냐라고 했을 때 우리 끓는 점에 대한 걸 이해를 해야지만 또 이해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끓는 점이 큰 놈들이 못 도망가고 남아있겠구나.
너무 화끈해서 똥소리 똥소리.
그지? 끓는 점이 큰 놈들이 못 도망가고 남아있겠구나 라는 거. 그리고 끓는 점이 큰 놈들은 온도가 적당하게 떨어지면 끓지 못하고 액체로 남아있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겁니다. 실제로 물을 비교했을 때 한 장 넘겨봐.
오케이.
세 장, 세 장, 네 장, 다섯. 110쪽 잠깐 봐봐. 110쪽 잠깐 보면요. 110쪽 가운데 그림 봐봐. 그림 보면은 태양으로부터 우리가 1AU만큼 떨어져 있어요.
예.
그죠? 그 정도 온도, 그 정도 거리만큼 떨어져 있어야지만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유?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해야지만 생명이 탄생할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그래서 생물이 살 수 있는 거리를 이렇게 정해놨어. 거기를 생명지대, 다른 말로 생명대라고 해놨어. 태양으로부터의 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죠. 행성의 온도를 결정하는 건 태양이죠.
네.
그러므로 태양으로부터의 거리에 따라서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그 대가 있다는 거고, 그 대 안에 들어있는 유일한 행성이 누구다? 지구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구에만 생명체가 탄생할 수 있는 조건이 성립이 된 거고요. 그지? 핸드폰을 싹 뺏어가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건아.
한 번만 더 말하면 선생님 뚜껑이 열려요. 선생님 가발인 거 모르죠?
아,
아, 어쩐지 그렇더라. 하이모 갔다 온 냄새가 나더라.
<laughs> 아이 뭐.
이거?
모발 모발 냄새가 나더라.
모발 모발.
모발 모발. 아유.
날리지 마.
켜놓고 아야 모발 이러면서 그만해야지. 아무튼 분자량과 대칭구조, 비대칭구조가 끓는 점에 영향을 미치고 끓는 점에 따라서
모발 모발.
지진이 일어날
행성마다 남아있을 수 있냐 없냐가 결정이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earthquake.
네.
자, 두 번째, 기체 분자의 운동 속도 얘기를 좀 할게요. 운동 속도. 운동 속도.
네. 다시 앞으로 넘어가나요?
넘어가요 다시.
네.
98쪽, 99쪽. 기체 분자의 운동 속도와 행성의 대기 성분. 기체 분자가 운동을 활발하게 하면 아무래도 탈출하기 쉽다 그랬죠?
네.
그죠? 그래서 기체 분자가 어떻게 해야지 속도가 더 빨라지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물어봐?
일단 운동 속도니까 이거를 운동 에너지 공식으로 적용을 해요.
온도를 높여요.
어떤 기체 분자가 있을 때, 야, 내가 붕 달리고 있어. V라는 속도 달리고 있어. 자, 너는 그러면 운동 에너지가 얼마야? 라고 물어본 거야. 저는요 2분의 1 mv제곱인데 그러겠지, 지가. 안 그럴까요? <laughs> 아무튼 저의 운동 속도는 2분의 1 mv 제곱으로 정리할 수가 있죠. 그지?
네.
2분의 1 mv 제곱.
왜 V를 그렇게 써요?
내 맘이에요.
멋있어 보이라고요.
오, 깔싸네.
농담이고요. 고등학교에서는 다 이렇게 써요. 씁니다. 네, 이렇게 쓰진 않아요. 이거는 대문자를 말하고 소문자 이렇게 써요. 대문자, 소문자를 구별하는 방법이에요.
저건 부피.
대문자, 소문자 이렇게 쓰냐? 그러면 선생님이 쓴 게 크게 쓴 경우에는 다 대문자고, 그치? 작게 쓰면 다 소문자인 거야. 이거 아니잖아.
맞는데요?
대문자, 소문자 맞다고?
맞죠?
네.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자, V는 소문자게 대문자게?
소문자.
소문자.
어떻게 알아?
작으니까.
중간이니까.
별걸 다 갖다 따져. 자, 기체 분자의 운동 속도를 구하는 공식 2분의 1 mv 제곱인데요. 중요한 건 그 기체 분자의 운동 속도를 결정하는 녀석은 절대 온도만이 기체 분자의 운동 속도를 결정을 해요.
아니, 존나 갑자기
봐봐.
T가 절대온도예요?
내가 어떤 기체 분자인데 태양에 굉장히 가까워.
응.
그러면 에너지를 많이 받죠.
응.
에너지를 많이 받으면 속도가 빨라지는 거지.
네.
그러므로 나의 운동 에너지를 결정하는 건 유일하게 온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2분의 1 mv 제곱을 결정하는 건 온도에 비례합니다. 자, 요거를 정리를 하게 되면은 V에 대해 정리하면 운동 속도, V에 대해 정리하면 기체 분자의 운동 속도는
오.
V는
루트.
비례를 한다면 넘어가죠. 얘는 상수니까 그냥 빼버릴게요.
3분 알아?
상수 빼버리고 뭐에 비례하고 뭐에 반비례하는지만 보는 거야. 자, 얘가 넘어갈 때 반비례 넘어가죠.
이래서 미용실 말라고?
반비례 넘어가고 루트 제곱을 빼려면 루트 써야 되죠. 그래서 기체 분자의 운동 속도는 뭐에 비례하고 뭐에 반비례한다? 절대 온도에는 비례하고 질량에는 반비례한다는 뜻이에요. 그죠?
응?
아! 맞나요?
예.
자, 이거 되게 단순한 공식이에요. 공식이라고 보기도 어려운 공식이에요.
뭘?
아, 기체 분자의 운동 속도는 질량이 무거울수록 속도가 안 나고 온도가 높을수록 되게 빠르구나.
뭘 안 했다고?
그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태양 옆에 있는 태양 바로 옆에 있는 어떤 행성이야. 여기 있는 어떤 기체라면은 태양 바로 옆에 있으니까 뭐가 커서 온도가 높아서 속도가 굉장히 빠르겠죠.
온도.
탈출 속도 이상으로 탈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근데 내가 태양 바로 옆에 있는 행성인데 온도는 굉장히 뜨거워. 근데 나의 분자량이, 질량이 굉장히 커.
응?
예를 들어 CO2 같은 경우 큰 편이에요. 그죠? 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자, 되게 무거워. 그래서 뜨겁긴 뜨거운데 내가 굉장히 무거우면, 되게 무거우면 속도가 안 나는 거지?
응.
탈출 속도까지 속도가 날 수가 없는 거야. 그럼 거기 남아있어야지. 탈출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체 분자의 운동 속도도 우리 행성의 대기를 결정하는 게 왜 이거냐, 왜 이게 있을 수밖에 없냐를 얘기할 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요소란 얘기예요. 그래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체 분자의 운동 속도 공식을 통해서 질량과 온도 간의 관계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99쪽까지 정리를 다 했어요. 어려운 얘기들은 아니었습니다. 우선 100쪽에 나와 있는 문제 좀 풀어볼게요. 후루룩 풀어봅시다.
이거 꺼요?
풀어주세요.